이런 게 좀 짜증나요. 줄이 안 닿아. <laughs> 반대쪽으로 가야 돼. 근데 반대쪽도 막혀있으면? 음, 그럴 리는 없고요. 네. <laughs> 반대쪽도 막혀있으면 개웃기긴 하겠다. 음. <laughs> 어, 좋았다. 위험감지, 예, 나락감지를 아주 잘했어요. 음. 여기 아래에 있으려나? 설마 올라갈 수 있겠지? 아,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죠? <laughs> 음, 대체 어떻게 해야만. 어? 가능할까? 이게? <laughs> 가능하려나? 아, <laughs> 일단 텁니다. 털고 터쳐. 그럼 뭐함? 아, 잠깐만. 터치고. 와, 근데 미쳤다. <laughs> 이게, 이게, 이게 갈 수 있다고? 로프 없이? 길을 뚫기 위해 상점은 터는 남자. 네. 이거는 제가 룰 위반한 게 없죠? 네. <laughs> 터는 거는 위반이 안 되기 때문에. 이게 오히려, 네, 상점이 있어가지고 아다리가 잘 맞았다. 오, 이렇게 상점을 이용하는 것도 처음이네요. 좋습니다. 아, 결국에는 이거 오른쪽인데. 아니, 이거 오른쪽 어떻게 가지? 아하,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올라가지도 못해 이제. 아, 여기였다고? <laughs> 어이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또 어떻게 올라가지? 이거 거리 되나 저거? 여기였는지 나 진짜 꿈에도 몰랐어. 아니, 왜 이렇게 아들력을 찾기가 어려워. 이거 가속도 받으면 됐네. 되네 이거. 음. 일단 폭탄 개구리를 이용해서 음, 이게 하나고 얼씨구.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밟고 <laughs> 아니, 구슬이 이렇게 안 터치 <laughs> 안 터진다고? 오케이. 어이구, 그래 그래. 올챙이가 부시자. 올챙이가 구슬 부, 부시자. 올챙이가 할 수 있어. 올챙 올챙. <laughs> 저기 안 돼? 음, 아, 안 부셔지네? 올, 아, 일단 <laughs> 올챙이는 구슬을 뽀갤 수가 없네요. 음, 일단은 <laughs> 좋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 부실까? 얼음을 부시고?
밟고 한 바퀴 돌고 위로 올라가고 지뢰로 바꾸고 여기 한번 올라가지고 출구 여기 있고 확인하고 구슬 길이 있겠지? 아, 잘 모르겠네. 난 부시고 본다. 다행히 길이 있고요. 음. 지뢰도 챙겼고, 근데 바빌론이고. 실내의 도약? 네, 만약에 레이저 썼으면 터졌네. 왼쪽 아래밖에 없죠 이러면? 아, 근데 저기 가는 방법이 있나? 나 한번 <laughs> 아니, 아, 이렇게 이거는 그냥 순수 운빨이라서 어쩔 수가 없네. <laughs> 받아들여야 돼요. 아쉽다. 그 할매를 적대를 하고 이제 달체를 열어야 되니까. 어, 뭐야. 이거는 스피드런 합니다. 어, 맞아도 합니다. 맞으면 죽습니다. 음, 불편. 왜 이렇게, <laughs> 왜 이렇게 하기가, 음, 그럴까. 아니, 화살을, <laughs> 화살을 치워줍시다. 어, 노예야. 화살 치워줬구나. 역시 노예. 그리고 자기도 짐덩어리인 걸 아는지 자기도 치워주네요. 역시 우리 노예. 아이고. 에이, 길막 설마? 에이, <laughs> 에이, 에이, <laughs> 안 돼. 나도 쓰레기라서 쓰레기 분해가 <laughs> 아, 박지 말고 갑시다. 로봇 밟는 것도 할 수 있는데. 어, 어, <laughs> 죽었으면 돼요. 네, 죽었으면 됐어. 음. 어, 할배 할매 적대. 그 할배 안 죽었다. 꺼져. 감이 없네요. 왜 나보다 빠르냐? <laughs> 할배가. 이건 또 처음 하는 사실이네. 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와, 이건 또 어떻게 산 거야? 어, 와! 도라인가 저거? 죽어.
나이스. 하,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래서 제가 화살 미리 빼놓는 거예요. 이렇게 던질 수가 있으니까. 그리고 왜 저기에 할매가 보이지? <laughs> 아, 돌겠네 이거. 오히려 용암 없는 드릴이라서 아무도 안 죽었어. 이게 오히려 안 좋아. 할매를 어그로를 한번 끌자. 끌고 내려가. 오케이 오케이. 덫으로 죽었죠? 이러면 오 스테이지에서 한 번만 더 죽이면 되겠다. 여기서도 나오려나? <laughs> 여기서도 할매 나오겠지? 상점 안 뜨면은? <laughs> 이거 어떻게 가지? 이거 할매 나와서 위험한데. 아, 씨. 음, 제발. <laughs> 아, 미친. 네, 이거는 그냥 무시하고 갔으면 됐는데 너무 쫄았다. <laughs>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죽는 거 그냥 시도라도 해봐, 해봤어야 됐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죽어버렸어 그냥. 근데 이게 기린을, 아, 근데 이거 기린 쓰면 안 되나? 짜부될 수도 있겠다. 근데 여기가 길이 아니라면? 와, 잠깐만. 어, 뭔가 잘못됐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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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 뭔가 이상하다니까? <laughs> 야, 이거 이상해. 조졌는데 이거? 와! <laughs> 치즈볼이 너무 적절하게 다 돼 있는데요? 이럴 수가. 아, 아, 저 정도면 꽤 버틸려나? 빨리 하고 나가야겠다. 어, 아, 지 할 수 있는 가지가 떠야 돼. 다섯 마리 뭐야 이거? 피 일이라서 무섭네 이거. 어, 와, 와, 어. 한번 스란하자. 텔포 해야죠. 네, 잘 가시고. 음, 곡괭이보단 텔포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괜찮아. 아니 거기서 왜? <laughs> 아니? 어, 근데 왜 살아 이거? <laughs> 아, 근데 용서가 안 되네. 위에서 화살깃이 갑자기 떨어지네. 어, 뭐야, 용서가 됐네? 왜 용서가 되지? 아, 이거 용서되는 거 알겠다. 어쨌거나 제가 기절이 돼가지고 할배를 한 대 때렸거든요? 근데 그게 내 소유권이 아닌 거야. 왜냐면 나는 화살깃을 맞았으니까. 이게 불살런에서도 비슷한 경우인데 화살깃이나 뭐 다른 걸로 맞아서 하면은 내 소유권을 잃어가지고 그걸로 다른 사람을 때려도 뭐 적대가 안 되는 약간 그런 건가 봐요. 근데 이거는 말로 설명하기엔 너무 빡센 거고, 이거 왜 또 하, 그런 메커니즘. <laughs> <laughs> 와, 내 시간. <laughs> 내 인생. 좀 악질이긴 하다. <laughs> 까비.